판교 티에이치 이일이에서는 스무 개의 다양한 평면 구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테라스하우스의 장점을 부각해 시공되는 티원과 티투 타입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외관만 봐도 굉장히 특별하죠? 테라스하우스는 아파트와 주택의 장점을 결합한 새로운 주거 형태로 누구나 한 번쯤 꿈꿔온 전원 생활을 이곳에서 펼치는 분들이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무엇보다 여유롭게 자연을 누리며 생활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소수 세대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높고 그만큼 프리미엄이 형성된다는 점도 알고 계시죠? 이렇게 누구나 살고 싶은 로망의 집, 테라스하우스. 세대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교 티에이치 이일이, 이번에 보실 타입은 티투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로 공급되며 티투 타입은 채광과 통풍에 최적화된 포베이 구조로 테라스 라이프가 가능한 타입입니다. 여기에 침실 이 미선택 시 광폭 거실로 할 수 있으며 대면형 주방과 하이엔드 설계를 곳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실 유니트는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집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현관입니다. 현관부터 정말 분위기 있죠? 금강주택이 지은 만큼 세련되고 깔끔한데요. 현관 바닥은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벽은 패널로 마감되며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돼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대형 신발장이 있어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드렸고요. 하부를 띄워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도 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안쪽으로 간접등을 넣어 더욱 분위기 있죠. 한쪽으로는 이렇게 현관 창고가 마련되는데요. 골프백이나 캠핑용품 등 부피가 큰 물건을 보관할 수 있게 수납의 효율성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소음 차단과 인테리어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자동 중문이 설치됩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요즘은 욕실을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신경 쓰는 공간이기도 하죠. 전체적으로 모던하면서 세련된 분위기의 욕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시공된 벽과 바닥을 비롯해 다기능 배기팬이 설치되고요. 호텔에서 볼 수 있는 호텔식 세면대와 글로벌 브랜드 콜러 제품의 세면기와 수전, 액세서리, 토토 제품의 비데 일체형 양변기까지 유명 수입 브랜드로 시공되기 때문에 쾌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공용욕실 옆에 위치한 침실 사입니다. 우와, 피아노에 콘트라베이스까지 근사한 음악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우리 집에 이런 공간이 있다면 정말 좋겠죠? 이 외에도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손님방이나 개인 서재 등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 삼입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인데요. 바닥은 독일의 고급 브랜드 하로의 원목마루로 시공되며 해가 잘 드는 통창이 있어 채광과 환기도 문제없습니다. 한쪽으로 명품 믹샬의 시스템 가구가 설치된 드레스룸이 제공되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여닫을 수 있어 깔끔하고 스타일리시합니다. 셔츠나 긴 옷을 비롯해 다양한 소품도 수납하기 좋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 모두의 공간 거실입니다. 이야, 굉장히 넓지 않나요? 통창으로 탁 트인 조망을 확보해드렸는데요. 창호에는 난방비 절감과 프라이버시 보호 등의 효과적인 태양열 차단 필름이 적용됩니다. 천장을 보시면 기본 천장고에 우물천장까지 더해져 개방감을 한층 높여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설치됩니다. 여기에 간접 조명까지 설치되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죠? 거실 곳곳에 우리 집을 더욱 빛내주는 고급 마감재와 인테리어들이 적용되는데요. 바닥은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며 아트 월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이 적용돼 세련되고 우아한 분위기의 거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넓은 거실을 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티 원 타입은 침실 이로 공간을 분리해 늘렸다면 지금 보시는 티 투 타입은 침실 이를 확장해 와이드한 거실로 꾸몄습니다. 확장한 거실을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트렌드를 반영한 디테일과 섬세함이 하이엔드 주거 공간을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티 투 타입의 하이라이트 공간이라 할 수 있는 테라스를 보겠습니다. 와, 이곳에서 즐기는 테라스 라이프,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아침에 일어나 시원한 바람과 새소리를 들으면서 누리는 차 한잔의 여유, 정말 힐링되지 않을까요? 오로지 우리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가족, 지인들과 함께 프라이빗한 파티도 가능한데요. 초록의 숲을 배경으로 즐기는 파티라니 정말 특별하겠죠? 그 외에도 캠핑을 하거나 미니 텃밭으로 꾸며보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테라스하우스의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갖고 싶은 꿈의 주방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방 스타일인데요. 프라이빗함과 퍼블릭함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대면형 주방으로 설계됐습니다. 요리하면서 창밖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view도 감상할 수 있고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판교 티에이치 이일이는 특별한 여러분을 위해 공간마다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 상판과 벽을 보시면 내구성과 내열성이 좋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시공됐고요. 세계적인 주방 브랜드 포겐폴의 주방 가구와 아일랜드, 장식장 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급 아파트에 주로 시공되는 독일 브랜드 돈브라이트 수전과 유럽산 싱크볼, 팔맥 렌즈 후드와 밀레 냉장고, 냉동고, 전기 쿡탑, 오븐 등 명품 주방 가구와 가전을 더해 품격 있고 스타일리시한 주방으로 조성됩니다. 주방 옆으로는 넓은 다용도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손빨래가 가능한 세탁 가구가 설치돼 수납은 물론 애벌빨래까지 편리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또 하나의 비밀 공간이 있는데요. 짠! 바로 테라스입니다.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힐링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의 공간 침실 일입니다. 메인 침실답게 굉장히 포근하면서도 아늑한데요. 바닥은 하로 브랜드의 원목 마루로 마감되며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마련돼 있습니다. 하이엔드 생활에 걸맞는 명품 리빙 브랜드 믹샬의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있어 드레스룸 하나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고가의 의류나 즐겨 입는 옷들은 이곳에 수납하시면 되겠죠? 추가로 붙박이장도 제공해드리니까요. 자주 입지 않는 옷들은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침실 생활을 위한 가구를 하나 더 보실 수 있는데요. 고급 엔지니어드 상판으로 된 파우더장을 제공해드리니까요. 화장품이나 패션 소품은 이곳에 정리해보시길 바랍니다. 드레스룸 옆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과 벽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으며 호텔식 세면대와 샤워부스 그리고 욕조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유명한 키친앤바스 브랜드 콜러의 세면기와 수전, 액세서리가 설치되며 포토 브랜드의 비데 일체형 양변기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니치장과 간접 조명을 더해 실용적인 수납은 물론 은은한 분위기가 풍기는 욕실로 연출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티 투 타입을 둘러봤습니다. 꿈꿔왔던 테라스 생활은 물론 품격 있는 삶이 가능한 특별한 공간으로 조성되는데요. 일상을 넘어 인생을 바꾸는 집 판교 티에이치 이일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